강원도 현안과 이슈를 짚어보는 시간입니다. 코로나십구만큼 신속한 조치와 예방이 필요한 전염병, 바로 아프리카 돼지열병인데요. 지난 팔월 들어 도내 양돈 농가 세 곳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함에 따라 강원도가 더욱 강하게 고삐를 죄고 있습니다. 오늘 헬로 이슈토크에선 강원도 아프리카 돼지열병 현황과 도의 대응 상황, 그리고 보이지 않는 숨은 노고에 대해서 보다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. 이 스튜디오에 서종억 강원도 동물방역과장 나와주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예, 반갑습니다. 강원도 동물방역과장 서종옥입니다.
네, 가장 최근에 지금 강원도 아프리카 돼지열병 때문에 바쁜 하루 보내시고 계실 텐데 지금 도내 상황 좀 어떤지 말씀해 주시죠.
예, 예. 그 아프리카 돼지 열병 위기 단계는 그 이천십구 년 경기도 그 발생부터 지금 만 이 년, 햇수로는 삼 년째 지금 지속 심각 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이번 도내 농가 발생 즉시 아프리카 돼지 열병 위험주의보를 발령해가지고 방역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. 현재 야생 멧돼지에서 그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도내 전역에서 발생하고 있는데요. 그 팔월에만 고성, 인제, 홍천 그 세 개 시군에서 그 사육돼지에서 발생했습니다.
네.
그래서 발생하는 즉시 우리는 그 사육돼지 전두수를 살처분하고 또 매몰 처리하고 사료나 뭐 그 약품에 대해서는 그 모든 잔존물 처리도 완료했습니다.
네. 네.
출하 돼지고기는 전체 폐기 등 긴급 방류 조치를 하였고요. 그 확산 방지를 위한 일, 이동 일시, 이동 일시 중지 및 이동 제한, 역학 관련 농장 및 그 도내 전체 양돈 농가에 대해서 삼 회에 걸쳐 가지고 그 정밀 검사도 실시하였습니다.
네.
그 농가 통제 초소 설치, 그 도로 소독 등 철저한 방역 실시 등 만전을 기하고 있지만 현재 십팔 개 시군 중 열두 개 시군에서 그 야생 멧돼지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그 지금 뭐 폭발적으로 발생하고 있어서 매우 위험한 그런 상황이라고 보, 보겠습니다.
네, 그래서 이런 좀 심각한 상황에서 최근에 강원도가 이제 아프리카 돼지열병 원천 차단을 위해서 다양한 방역 대책을 내놓으셨는데요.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까요?
그 이번에 뭐 여러 가지 그 방역 대책을 발표를 했었는데요. 뭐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그 우리 아프리카 돼지열병 그 차단을 위해 가지고 뭐 이십사 시간 비상 방역 체제 상황 관리 등 어, 대응을 지금 강화하고 있습니다.
네.
농장 팔 대 방역 시설을 조기 설치하고 그 농장 방역 시설을 강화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농장 맞춤형 컨설팅 등 그 농장 교육 및 외국인 근로자에 대한 교육도 강화하고 있습니다.
네.
그 농장 자율 방역도 그 강화하는 어떤 체계를 지금 구축하고 있고요. 그리고 현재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는 야생 멧돼지에 대한 포획 및 그 폐사체 수색을 강화하여 오염원 제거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네.
뿐만 아니라 뭐 그 특교세 등 긴급 예산도 확보하고 차단 방역에 만전을 기하기 위해서 뭐 예산도 우리가 뒷받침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일 년 넘게 방역 체계를 운영하시면서 좀 숨은 노고가 많을 것 같습니다. 좀 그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?
그 우리 방역 부서뿐만 아니라 방, 박, 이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뭐 행자부고 뭐 농식품부고 그 국방부 뭐 유기적인 이제 업무 체계를 해가지고 고생도 하고 있지만은 그 사실 가장 고생하는 분들이 시군에서 근무하는 우리 그 방역관들입니다.
네. 네.
이 뭐 또 방역관이 많지 않아 가지고 우리 뭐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수의직을 공무원을 채용을 해도 지금 뭐 워낙 힘들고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지원을 안 하는 그런 상태입니다.
네.
음. 그래서 올해도 뭐 벌써 이, 이, 이 해에 걸쳐 가지고 그 채용을 했는데도 우리는 시험을 안 치고 이제 면접만 하는데도 오지 않아 가지고 뭐 이 앞에는 한 삼십 명 모집에 한 십팔 명 지금 했고, 지금 그 어제 또 면접을 봤는데 그 이십 명, 이십이 명 모집에 다섯 명이 왔습니다.
네. 음.
그래가 계속 뭐 올해도 삼 차까지 지금 채용할 계획이 있고요. 그래서 우리 그 방역을 하는 어떤 뭐 우리 도뿐만 아니라 시군의 방역 부서 또 그 동물위생 시험소에 근무해 가지고 지금 굉장히 고생하는 분도 있고, 그 방역지원본부라고 또 있어요. 우리 또 밑에 해가지고 뭐 채혈하고 어떤 관리하는 분들도 있는데 정말 이십사 시간 고생하고 있는데 우리 도민들이 좀 이렇게 격려도 좀 해주시고 좀 이렇게 수고에 대한 어떤 그런 거를 좀 알아주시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.
네. 네, 그리고 또 얘기를 듣기로는 이 강원도청 동물방역 수의사 그리고 도내 지자체 동물방역이 전문 요원분들이 저, 이분들의 전문성이 전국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고 좀 들었습니다. 뭐 다른 지자체에서는 뭐 이 강원도의 동물방역은 실패하지 않는다 뭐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라고 하던데 좀 뭐 노하우는 뭐 비-, 어떤 전문성의 어떤 부분이 좀 인정을 받고 있는지 좀 말씀 좀 해주시죠.
아, 그 뭐 그 전문성이 이제 우리 동물 방역과에 대한 이제 저 그 구호가 있어요.
아, 네.
어, 동방불패, 동방불패.
아,
동물 방역은 강원도 동물 방역은 절대 패하지 않는다. 이게 그런 어떤 그 동방불패라는 어떤 그런 그 이슈 그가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우리 지사님이나 분들도 우리하고 같이 뭐 어떤 회식을 한다든지 하면 항상 외치는 그런 구호입니다.
네. 음, 네.
그래서 뭐 우리 강원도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방역관들이 다 자기네 굉장히 그 뭐야 저 전문화돼 있고 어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잘 잘하는데, 우리 강원도에서는 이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벌써 삼 년째, 이천십구 년부터 뭐 햇수로 삼 년째 하고 있으면서 그나마 굉장히 그 멧돼지에서 많은 발생을 하고 있지만은, 그렇지만은 뭐 이번에 뭐 팔월 달에 세 건이 발생했지만은 그 전에 굉장히 그 많은 노력과 어떤 그 촘촘한 방역을 했기 때문에 어떤 이런 결과가 있, 있다 보니까 다른 쪽에서도 강원도 어떤 방역을 잘한다.
네. 네.
그래서 이번에도 뭐, 뭐 어디서 취재도 해가고 해가지고 홍보를 해준답니다.
음. 네. 아, 네, 그렇군요. 좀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야생 멧돼지가 좀 가장 큰 골칫거리 같은데 주요 발병 원인으로 계속 이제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아프리카 돼지 열병도 좀 코로나십구처럼 역학조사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올해의 확산 양상은 좀 어떨까요?
그 저희는 그 뭐 역학조사는 지금 계속 그 하고 있는데요.
네.
중앙 그 부서에서는 하고 있는데 이게 뭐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. 그리고 정확한 어떤 그런 역학조사 결과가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도 아니고, 그러다 보니까 우리 부서에서는 이제 그 환경부서에서는 멧돼지 관리를 하고, 우리 저 방역부서에서는 그 집돼지, 그러니까 양돈 농가 관리를 하는 어떤 그런 이중화되어 있는 그런 업무 구조입니다.
네. 음. 네.
그래서 이게 뭐 우리 방역부서에서는 그 야생 멧돼지에서 너무 폭발적으로, 그리고 우리 십팔 개 시군 중에 열두 개 시군에서 폭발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결국은 모든 좀 원인이 그 막 야생 멧돼지에서 기인, 기인된다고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, 정말 이게 뭐 야생 멧돼지에서 백 퍼센트 뭐 어떻게 됐는지 어떤 그런 역학조사가 안 놓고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뭐 그 환경부서에서는 강력 울타리도 뭐 강원도만 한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를 이렇게 설치하고 뭐 엄청난 또 뭐야 예산과 인력을 투입해가지고 열심히 해, 해주는 어떤 그런 덕택도 있지만은, 우리는 뭐 그 외로 우리는 야생 멧돼지에서 농장 멧돼지로, 그러니까 어, 양돈 농가로 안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방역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 음. 네. 네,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비도 많이 왔었잖아요. 그런 빗물로 인한 오염원 유입에 대한 그런 부분도 좀 걱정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좀 어떤 상황일까요?
예, 뭐 지금 여러 가지, 그러니까 워낙 그 원인이 지금 많다고, 예, 다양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음, 다양한 거죠. 네.
지금 뭐 처음에는 이제 뭐 야생 멧돼지에서 발생하고 난 뒤에 야생 멧돼지에 있는 바이러스가 음. 농장으로 들어오는 걸 우리는 차단해야 되기 때문에 그 원인이 뭘까 하고 뭐 화천군에서도 뭐 일부 그 저 뭐 자기들이 연구도 하고 조사도 하고 그랬었는데, 뭐 보니까 뭐 그 까마귀, 까마귀도 뭐 그 사체를 뜯어먹는 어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까마귀 위험성도 있고, 그리고 뭐 쥐, 그 설치류에 대한 어떤 그런 위험도 있고, 그러다가 또 뭐 고양이, 개, 이게 뭐 어떤 통제를 안 받고 왔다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개체들이다 보니까 위험성도 있고요.
네. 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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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일부 뭐 이번에 인제에서 발생했을 때는 그 농가에서는 자기는 파리에서 들어오지 않았나 하는 그런 그 이야기도 하시고 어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다양한 어떤 그 발병 원인은 있는데 정확하게 지금 우리나라에 어 밖에 있는 바이러스가 농장으로 들어왔다는 거는 정확하게 뭐다 하고 지금 백 퍼센트 이렇게 단 뭐 역학조사가 나 있는 건 없습니다.
네. 아. 네. 음. 네, 그러니까 원인을 확실하게 알 수가 없으니 또 농가에서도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예방하기 위한 노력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이 양돈 농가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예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?
그 결코는 뭐 저 농가 자율 방역이 가장 중요합니다.
네.
아무리 뭐 저 그 중앙정부고 지자체에서 뭐 방역을 시키고 뭐 개선하고 지도하고 점검을 한다 할지라도 농가에서 어떤 그 우리가 말하는 팔 대 방역 시설을 해놓고 그거를 지켜야 되는 걸 안 지킨다.
네.
그랬을 때는 그거 아무 의미 없거든요. 돈만 투자했지.
네.
그래서 농가에서는 자간에 아무튼 밖은 다 오염돼 있다. 그 저 멧돼지에서 엄청 오기 때문에 밖은 다 오염돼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 밖에 있는 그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농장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철저한 그 뭐야 그 차단 방역도 해주시고, 그렇게 농장에 들어갔을 때는 뭐 기본 방역을 잘 지켜야 됩니다.
네.
뭐 장화 갈아 신기, 음.
네.
손 씻기, 뭐 이게 우리가 뭐 코로나 십구에서도 뭐 이야기하는 어떤 그런 상황인데 일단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면에서 기본 방역을 잘하고 뭐 농장에 들어오는 어떤 그 뭐 차량이랄지 사람 이런 백 퍼센트 통제를 하고 혹시나 들어올 뭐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뭐 철저한 이중 삼중 소독을 해가지고 농장, 농장에 출입을 시켜야만이 이 질병을 막을 수 있을 겁니다.
네. 네. 그럼 이렇게 농장 차원에서 좀 예방, 방역 차원, 방역을 할 수 있도록 뭐 강원도에서 지원하시는 뭐 어떤 대책 같은 게 있으실까요?
그래서 우리 강원도에서는 그 처음부터, 처음부터 또 우리 지사님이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 대한 그 또 관심도 많고 요 질병에 대한 또 노하우가 저 일부 전문가보다 더 저 높은 것이거든요.
네. 네.
그래가지고 그 작년 같은 데는 그 백억이라는 예산을 그 뭐야 저 우리 아프리카 돼지 열병을 위해서 쓸 수 있게 그렇게 배려를 해가지고 우리가 뭐 그 뭐 시설이랄지 군부대가 또 동원이 많이 됐었거든요.
네.
그분들한테 어떤 뭐 그 차단 방역 시설이랄지 물품, 또 소독약, 뭐 또 여러 가지 제반 그런 거를 다 지원해주고 여러 가지 뭐 강원도만큼 지원을 일부 많이 해준 데는 없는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.
음. 네. 그리고 또 계속 지금 야생 멧돼지 관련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좀 이 야생 멧돼지에 대한 관리는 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.
그래서 야생 멧돼지는 사실 우리가 철원에 처음 이제 야생 멧돼지에서 발생이 되고, 그리고 그게 그 뒤에 하천으로 넘어왔지 않습니까?
네.
그때 우리 강원도에서는 그 야생 멧돼지 어떤 제로를, 제로화를 만들어야 된다.
네.
그래서 그 철원 밑쪽으로 해가지고 가령 뭐 그 양구나 하, 하천 또 춘천 쪽으로 해가지고 멧돼지를 포획을 해가지고 위로 올라 하천 철원 쪽으로 가면 이제 그 하매도 없이 다 잡자 어떤 그런 계획도 내가지고 중앙부처하고 뭐 협의도 했었는데 이게 뭐 또 그, 그게 뭐 우리 그 방역부서에서 생각하는 것만큼 또 이게 원활한 어떤 멧돼지 소탕 작전이 잘 안 돼가지고 그래서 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멧돼지를 잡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뭐 그나마 굉장히 많은, 많은 지금 멧돼지를 잡아가지고 그래도 뭐랄까 개체수는 많이 감소가 됐는데도 필, 그 됐는데도 올해 보면 굉장히 또 그 야생 멧돼지에서 그게 올 초에 또 생산된 새끼에서 또 많이 발생하는 어떤 그런 양상에 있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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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 고민되는 것들이 지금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한 백신과 치료제가 아직까지는 마땅하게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. 좀 개발 상황은 좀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요?
예, 예, 예. 그래서 뭐 이 뭐 백신이 뭐 코로나 십구 백신도 뭐 그렇게 예산과 뭐 인력을 많이 투입했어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우리나라 같은 데는 그래도 뭐 그런 백신이 선진국이라고 생각하는데도 지금 아직까지 못 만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?
네. 네.
근데 뭐 그 아프리카 돼지 열병 백신도 굉장히 그 유럽이나 일부 뭐 베트남, 중국에서 뭐 벌써 우리보다 앞에 발생한 지역에서는 굉장히 연구가 많이 돼 있는 그런 상태인데도 아직 그 상용화되어 있는 백신은 없고요.
네.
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그 돼지에서 직접 나는 백신보다 지금 약의 멧돼지한테 그 미끼, 미끼 예방약이라는데 이제 예, 그 산에다가 이렇게 뿌리 가지고 그 멧돼지가 그, 그 백신 그거를 묻고 이제 항체가 형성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연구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.
네. 네.
음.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그 연구 사업을 해가지고 뭐 대학교하고 어떤 업체하고 지금 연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게 뭐 상용화 되려 하면 한 내년은 후명년 정도 돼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
근데 그 백신은 아직 그 저 나오지 않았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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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까지 많이 걸려요.
아, 아직까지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이군요. 또 추석이 다가오면서 이 부분도 좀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 돼지고기 수급에는 좀 차질이 없는지 그것도 좀 우려됩니다.
예, 그 돼지고기 뭐 이번에 뭐 돼지고기 가격이 뭐 많이 상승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뭐 그러는데 그게 뭐 아프리카 돼지 열병 때문에 그 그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요.
네. 음.
사실 요즘 들어가지고 뭐 아프리카 돼지열병 때문에 뭐 어떤 뭐 살처분했다든지 매몰했는 어떤 그런 두수는 몇도 아니거든요.
네.
한 지금 한 그 팔월 달에 한 육천여 두밖에 안 되는 어떤 그런 상태고, 그걸 지금 뭐 계속 뭐 이렇게 살처분해야 될 그런 위기상황도 아니고, 근데 이제 이게 계절적인 요인인지, 그리고 제가 볼 때 코로나 때문에 그 저 가정에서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이제 이렇게 많이 좀 소비하는 어떤 그런 경향 때문에 그 저 가격이 약간 높은 것 같는데, 그건 앞으로 안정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 그러니까 아프리카 돼지 열병하고는 크게 큰 상관이 없는.
예, 예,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
네, 좀 아프리카 돼지열병 얘기를 좀 해봤는데 그 밖에 또 조심해야 되는 게 조류독감입니다. 이 조류독감 상황도 한번 짚어주실까요?
예, 예. 그 조류 인플루엔자 뭐 가을 겨울만 되면 뭐 조류 인플루엔자 뭐 구제역 뭐 이게 매년 우리가 특별 방역 대책을 추진하는 그 전염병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올해도 그 조류 인플루엔자 특별 방역이 시월 일일부터 지금 들어갈 계획에는 있습니다.
네.
그 한번 뭐 굉장히 저 우리 방역부서는 일단은 그 아프리카 돼지열병 때문에 지금 삼 년째로 이렇게 매년 매일 이렇게 방역을 하고 있지만은 그 전에도 구제역 에이아이 때문에 그 시월 일일부터 그 다음 해 이월, 이월 이십팔일까지 한 오 개월 동안은 매년 그 특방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특별 방역 대책을 추진하고 있는데, 근데 이게 그 조류 인플루엔자는 사실 철새에 대한 철새에서 이제 어떤 고병원성 바이러스가 오나 안 오나 그에 따라 가지고 발생을 하나 안 하나 하고 거의 뭐 백 퍼센트 상동하고 있거든요.
음, 네. 네.
그래서 뭐 작년 같은 데는 굉장히 많은, 많은 철새에서 그 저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검출됐고요.
네.
굉장히 작년 같은 데는 가장 많은, 지금까지 가장 많은 그 수, 수의 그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철새에서 검출됐는데, 그에 비례해 가지고 또 많이 발생했어요, 전국적으로. 그래 우리 강원도는 원주에 한 건 발생하고 이제 뭐 그 안정화됐었는데, 그래서 뭐 올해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는 지금 유럽 쪽에 지금 굉장히 많은 철새에서 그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검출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네. 네.
이제 그게 이제 우리는 올 십일월 달 되면 이제 저 북방 쪽이나 해가지고 철새들이 오는 그 계절인데, 올해도 그 작년 못지않게 많은 철새가 와서 많은 또 고병원성 에이아이를 그 저 가지고 오는 거로 지금 계속 보도가 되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올해도 그, 그 고병원성 에이아이에 대해서는 안, 그 뭐야, 안심하지, 안, 안심할 수 없다.
음.
굉장히 위험한 시기다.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좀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이 조류 독감까지 밥, 계속 바쁘신 <laughs> 일정가 남아있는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좀 도내 양돈 농가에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.
<laughs>
좀 카메라 보시고 말, 말씀해 주실까요?
그 농장에서는 내 농장은 내가 지킨다는 의식을 가지고 농장 밖은 그 바이러스로 오염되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 철저한 방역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무엇보다도 기본 방역 수칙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임상증상 발생 시에는 즉시 시군이나 방역기관에 신고하여 주시고 저희 동물방역에서는 중앙부처, 시군, 군부대 등 관련 기관과 긴밀한 협조체제를 유지하여 농가 방역에 필요한 예산 및 기술 지원 등 추가 발생 방지를 위해 방역에 만전을 기하고 농가의 애로사항 해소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도민께서는 전파, 어, 질병 전파의 우려가 있으니 멧돼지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 지역에 대한 입산을 그 자제해 주시고 산행 시 멧돼지 폐사체 발견 시는 만지거나 가까이 가지 마시고 시군 환경부서에 즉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아프리카 돼지 열병은 사람에게 감염되는 질병이 아니고 돼지고기는 철저한 검사 후 유통되므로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하, 안심하고 드셔도 되겠습니다.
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